할 때 와 했잖아. 그 우리 다 또 이번에도 또 한번 해볼까? 박수와 함성! 엄마 이거 하나 잡숴. <laughs> 왜냐면 소리를 제일 크게. 응. 얼굴이 벌써 밝으시잖아. 여기 속에서 아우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어요. 소리 질러. 시작. 박수와 함성! 요 정도는 돼야지. 응. 자, 우리가 여기 처음 저기 오늘은 인원이 많이 안 오셨어요. 왜냐면 온다는 거 내가 거절했어. 내가 혼자 많이 놀라고. <laughs> 자, 처음에는 제가 노래를 할게. 제가 누군가를 잘, 잘 봐요. 질문할게요. 자, 노래 큐! 자, 박수 치고. 박수! 엄마 박수! 내 이름은 즐거운 여인 비타민 진입니다. 누구라고요? 상냥하고 복스러운 비타민 진입니다. 서울가 감동이가 번지고 냈는데 좋다. 서울에는 어여쁜 아가씨도 많지만 쩌쩌 일선대는 뚝배기 제일 좋더라. 나도야 여러분이 제일 좋더라. 내 이름은 즐거운 여인 비타민 진입니다. 상냥하고 복스러운 비타민 진입니다. 좋다. 서울가 감동거리가 편지를 보냈는데 좋다. 성공할 날 성공아 기다려준다면 쩌쩌 좋은 선물 만나러 안고 온대나 나도야 여러분이 제일 좋더라. 내가 누구라 그랬어요? 내가 누구라 그랬어요? 노래 나왔잖아. 12번 더 얘기했어. 여기 있잖아. 컨닝을 해. 컨닝 안 해봤어요? 응.
비타민 찐!
<laughs> 다시 한번. 비타민 찐 시작.